안녕하세요. 저 날로 먹는 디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된장찌개 끓였어요. 된장찌개랑 비빔밥이 먹고 싶어가지고 이제 비빔밥. 근데 사실 나물을 다 할 수가 없잖아요. 나물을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나물을 반찬 가게 가서 사왔어. 사왔는데 와, 내가 봤을 때 얼마 되지도 않는 것 같은데 이게 9,000원이에요. 9,000원. 요새 아무리 야채값이 많이 올랐다고 해도 비빔밥 한 그릇을 내가 9,000원에 먹는다 생각하니까 돈이 많이 아깝네요. 그래도 옛날 때는 비빔밥 막 5,000원이면 먹었잖아, 옛날 때는. 근데 그래도 제가 이거를 다 야채를 사가지고 하려면 그만큼 또 돈이 많이 드니까 더 들겠죠. 그래서 이렇게 비빔밥 먹고 싶을 때 저는 이렇게 사서 먹어요. 어차피 혼자 먹으니까. 오, 짱가님 오셨어요? 한번 볼까? 무생채, 콩나물, 이거는 가지. 종류는 꽤 많네. 그래도 벌써 세 가지네. 가지, 시금치. 아, 오늘은 조용히 갔어요. 오늘은. <laughs> 저 짱가님 좋아요 안 누르셨죠? 이거는 호박. 호박. 그리고 이거는 도라지? 상당히 그래도 9,000원 치고는 양은, 9,000원에 맞게 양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이제. 그 다음에 오늘은 술을 많이 안 마실 거예요. 오늘은 좀 배가 고파서 밥 먹는데 좀 집중하고 싶어요. 이렇게 하고 계란 후라이 4개. <laughs> 그리고 참기름. 이제 뭐 여기에 뭐 고추장만 들어가도 맛있죠, 뭐 이제. 여기 양념, 여기 비빔장을 누가, 여기서 같이 싸주는데 맛 좀 보고. 이거 써도 되겠다. 이거 모자랄 것 같아서 고추장을 좀 더 넣고.
참 요새 편해졌다 진짜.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이렇게 먹으면 되니까. 자, 잠 비워볼게요. 그러니까 진짜 이게 요새 너무 비싸, 물가가 진짜. 예전에는 이렇게 반찬 이런 거 한 5,000원치 이렇게 모듬으로 사놓으면은 제가 비빔밥 한 두 번씩 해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비빔밥이 너무 비싸져가지고 그래도 생각보다 양이 적진 않네. 어우, 비비는 거 빡세네. 자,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네, 오늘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짠! 어이씨, 계란이 떨어져. 이게 뭐라고 또 맛있어. 저는 이거 된장은 그냥 거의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요. 호박이랑 이거 표고버섯 그냥 두 분만 넣었어요. 뭐 나머지 야채 그런 거 넣고 감자 하나 넣고. 맛있어. 근데 진짜 비빔밥은 된장찌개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된장찌개도 하나를 끓였어. 봐봐. 이거 오늘 진짜 밥 맛있다. 내가 또 원래 전 비빔밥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뭐 제사나 차례 지내면 나물을 저희 어머님은 더 많이 해놓으세요, 꼭. 그래가지고 뭐 어렸을 때부터 그거 냉장고에다 넣어놓으면 그걸로 한 일주일 비빔밥 해 먹었던 것 같아요. 일주일 내내. 또 이렇게 또 먹다가 또 지겹잖아요. 그럼 후라이팬에다가 이거 살짝 볶아가지고 돌솥비빔밥 느낌으로 살짝 볶아가지고 밥이랑 같이 볶아 먹어도 맛있잖아요.
와, 씨, 다, 이거 끝났어. 오늘 진짜 두 개 다 진짜 맛있네. 내가 요리를 이렇게 잘한다고? 된장찌개를 저렇게 잘 끓였다고? 아. 한 번씩 제가 미친놈처럼 요리를 잘한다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아, 오늘 된장찌개 진짜 잘했다. 역시 된장찌개는 무가 들어가던가 감자가 하나 들어가야 돼. 그래야지 이게 딱 그 깊은 맛이 나, 된장찌개도. 야, 이건 많이 마시는 거 아니지? 딱 기본이야, 나. 나 오늘 딱 이 기본만 마시고 딱 들어갈 거야. 여기서 뭐 한 병 더 추가 그런 거 안 돼. 왜냐면, 어제도 형 3병 마셨거든, 술. 그치, 무 들어가도 맛있지, 무. 근데 내가 감자를 그렇게 막 삶은 감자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찌개에 들어가는 감자는 또 좋아. 나는 찐 감자 이런 거 안 먹어. 찐 감자 같은 거는 뭐 찐 감자, 고구마, 옥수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내 얼굴이 좀 보여야지 사람들이 구독을 누르지. 난 잘생겼으니까. 요즘은 애들이 칼도 이렇게 집에서 못 건들게 하고 아무것도 못 만지게 하잖아. 근데 우리 때는 다 맞벌이야. 맞벌이고 막 이렇게 또 여유 있게 살지를 못하다 보니까 뭐 반찬 같은 거 미리 막 해놓고 그런 것도 없어. 그냥 있는 반찬에 밥을 먹어야 되다 보니까 다들 시간에 쫓기면서 사니까 그냥 내가 요리를 이제 많이 해서 먹었지. 그래서 그 김치를 먹으면 그 청각이 딱 있잖아. <coughs> 지렁이 같이 보여, 지렁이 같이. 그래가지고 진짜 1년 내내 나는 그 청각 그 지렁이 같이 보여가지고 그 김치를 안 먹었어. 근데 우리 누나도 안 먹고 그 해에 김치가 제일 많이 남았을걸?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가 그다음부터 청각은 무조건 다져가지고 갈아서 넣어.
아, 수현이, 너도 그랬어? <laughs> 봐봐, 내가 한 얘기랑 똑같네. 그래, 그거 안 다져서 넣으면 그 지렁이처럼 보인다니까? 그래가지고 나도 막 우리 누나랑 나랑 그거 되게 싫어했었어. 근데 청각을 갈아서 이렇게 갈아서 넣고 다져서 넣으면 되게 이렇게 김치가 엄청 시원하잖아, 김치 맛이. 개운하고. 근데 그거를 귀찮다고 그냥 넣으면 진짜 벌레처럼 보여, 그거. 갔다 와, 갔다 와. 노가다를 뛰기 시작하면서 그 노가다를 뛰면서 전국 어딜 다 가봤고, 그리고 또 내가 또 어렸을 때부터 또 잘 또 그렇게 잘 돌아다녔어. 내가 남들보다 차가 좀 일찍 샀을 거야. 내가 차를 좀 일찍 끌고 다녔을 거야. 나는 20살 면허 딱 따자마자 난 바로 차 끌고 다녔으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차 끌고 온 동네 다 돌아다녔던 것 같아, 그냥. 그때는 여자애들 막 이렇게 애들한테 야, 어디 놀러 갈래? 그러면 여자애들 차가 있으니까 여자애들 엄청 좋아하잖아. 그럼 여자애들 한 셋 태우고 다니는 거야, 그냥. 그때는 최고. 그때 진짜 그때는 인기가 장난이 아니었지. 몸무게는 138kg였지만, 아, 인기가 아니지, 호구였지. 나는 그러나 난 지금도 난 내가 한량이라고 생각해. 나는 내가 지금 열심히 사는 척을 하고 있는 거지. 또 그렇다고 보면 또 죽으라고 또 열심히 또 사는 것 같지도 않아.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시간대에 그냥 내가 딱 할 수 있는 것만 하는 거지. 그렇게 열심히 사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나도. 그냥 한량? 한량. 나는 나이 딱 쉬운 되면은 그냥 한량처럼 살고 싶은 게 나는 진짜 목표야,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나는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아무것도 안 하고 저기 뭐 서울 근교에 조그마한 집 있잖아. 이렇게 농가주택 같은 거. 뭐 사면 좋고, 근데 살지는 못할 것 같고, 안 되면 뭐 임대도 좋고, 뭐 전세도 좋고, 그런 거 하나 얻어가지고 숯불에다가 고기 구워 먹으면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하고, 나는 그게 내 꿈이야, 나는 진짜. 아, 근데 이게 젊었을 때, 그러니까 나는 그래, 무조건 열심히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야. 근데 내가 정말 열심히 살아봤거든? 근데 아둥바둥 열심히 산다고 또 안 돼, 다 잘 되는 건 아니더라고. 안 되는 놈은 아둥바둥 열심히 살아도 안 돼, 어차피. 근데 내가 옛날 때 딱 그런 걸 느꼈어. 아, 나 진짜 열심히 산 것 같은데? 근데 너무 안 되더라고. 그래서 나는 조금 좀 제일 마지막에는 좀 그렇게 그냥 살고 싶어, 그냥. 자, 다 먹었어요. 야. 원래 아파트가 요즘에 지금 아파트 이게 최고 아니야 지금? 나는 흑백 요리사는 정말 고수 실력 있는 사람들이 나가는 거야. 나 같은 맨날 다시다나 막 미원 쓰는 놈들은 나가면 안 돼. 나는 나의 모든 음식은 조미료니까. 제가 01학번이거든요. 01학번? <laughs> 가로방송도 재밌는데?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들어올 사람들만 들어오니까 훨씬 이것도 재밌다. 앞으로 가로방송 자주 해야 되겠어. 한번 해봐, 고해성사. 자, 오늘 감사합니다.